어머니, 조심히 타세요. 행동이도 조심하고.
조가.
에휴, 일 층 잠깐 돌았다고 다리가 아프구나. 힘드시면 엘리베이터를 탈까요? 응, 그러자꾸나.
저런.
나는 선어해. 점잖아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선어해.
그냥 탈까요, 어머니?
와, 날아간다.
행동아, 엘리베이터 안에서 그렇게 뛰면 위험해. 승강기에 충격을 가하는 행동, 승강기 문에 몸을 기대는 행동이나 버튼을 장난삼아 누르면 혼나요.
조가.
행동아, 엘리베이터 문에 기대면 위험하니까 이리 오렴.
엄마야!
아, 아니, 아, 이게 무슨 일이람? 에, 엘리베이터가 왜 이러지?
어, 할머니, 무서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무슨 일이십니까?
어, 나는 도지사 김문수입니다.
여기에다가 그렇게 전화를 갖다가 하시는 분은 여기 일반 전화를 하셔야지 이거 긴급 전화로 얘기가
어, 내가 도지사인데 그 이름이 누구예요, 지금 전화 받은 사람?
선생님 무슨 일 때문에 여기다 전화를 갖다가 하셨는데 소방서 일일구에다 지금 긴급 전화로 전화하셨잖아요.
아니, 도지사가 이게 누구, 누구냐고 이름이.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어머님, 괜찮으세요? 당신도 괜찮아요?
아래쪽에 감각이 전혀 없으니 어떻게 된 거요?
몸의 자세를 낮추는 게 좋으니까 다 앉아서 최대한 몸을 움직이지 않도록 해요. 손잡이를 꼭 잡고요. 다리를 뻗고 등과 엉덩이도 최대한 벽에 붙이세요.
얘야, 손으로 문을 열면 엘리베이터가 열리지 않을까?
개소리 집어쳐!
맞아요. 전에도 엘리베이터에 갇힌 아이를 구하려고 부모가 성급히 엘리베이터에서 뛰어내리다 추락한 사고가 있었대요. 이런 사고를 당하면 당황하지 말고 일일구에 구조 요청을 하고 인터폰으로 알리고 기다려야 해요.
걱정 마세요. 금방 사람이 올 거예요.
이건 말도 안 돼. 말도 안 된다고! <laughs>